인공지능 시대, 대학의 존재 이유 재정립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은 우리 사회의 거의 모든 분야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기존의 교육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과 암기 중심의 교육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었고, 대학의 역할과 존재 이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은 에이아이 시대에 맞게 그 존재 이유를 재정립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하나, 지식의 민주화와 대학의 위기입니다. 에이아이는 정보와 지식을 민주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인터넷을 통해 원하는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의 학습 플랫폼은 개인 맞춤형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통적인 대학 교육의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대학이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공간이라면 그 존재 이유는 점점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시대에 대학은 무엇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 대학의 새로운 역할, 비판적 사고와 창의성의 산실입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대체할 수는 있지만 인간의 비판적 사고력, 창의성, 윤리적 판단력은 쉽게 대체할 수 없습니다. 대학은 이제 이러한 인간 고유의 능력을 키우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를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하나, 프로젝트 기반 학습과 실습 중심 교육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론보다 실습과 경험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대학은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해결하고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실질적인 스킬을 익힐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강의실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을 넘어 현장 실습, 인턴십, 산학 협력 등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평생 학습의 허브입니다. 에이아이와 기술의 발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한 번의 교육으로는 평생을 버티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대학은 이제 평생 학습의 허브로 역할을 확장해야 합니다. 졸업생뿐만 아니라 직장인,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 새로운 지식을 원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하여 다양한 학습자들에게 지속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온라인 강의, 단기 코스, 전문가 과정 등 다양한 형태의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 에이아이 윤리와 사회적 책임 교육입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대학은 에이아이의 윤리적 사용, 데이터 프라이버시, 알고리즘 편향 등에 대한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에이아이 기술을 단순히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넘어 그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는 미래 사회의 리더로서 갖춰야 할 중요한 자질입니다. 하나, 학문 간 융합과 혁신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일 학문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와 융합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대학은 학문 간 융합을 촉진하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새로운 지식을 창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혁신을 넘어 사회적, 문화적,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 글로벌 역량 강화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국가 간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고 글로벌 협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대학은 학생들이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협력하고 글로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해외 교환 학생 프로그램, 국제 공동 연구, 글로벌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젝트 등을 통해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대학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대학은 단순히 지식을 생산하고 전달하는 공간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변화에 대비하고 그 변화가 가져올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이는 지역 사회와의 협력, 사회적 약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 에이아이 기술의 적극적 활용입니다. 대학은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생들의 학습 경험을 개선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학습 분석, 맞춤형 교육 콘텐츠 제공, 가상현실, 브이알, 과증강현실, 제이알을 활용한 실감형 교육 등 다양한 기술을 도입하여 교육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보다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으며 교수진은 학생들의 학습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 대학 간 협력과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대학 간 협력과 네트워크 구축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각 대학이 독자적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다른 대학 및 연구기관, 산업체와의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해야 합니다. 공동 연구 프로젝트, 교환 프로그램, 공유 교육 플랫폼 등을 통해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보다 혁신적인 교육과 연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 학생 주도적 학습 환경 조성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학습 과정을 주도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대학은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에이아이 기반의 학습 관리 시스템 엘엠에스를 도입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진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자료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스타일과 속도에 맞춰 학습할 수 있는 유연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창업 및 혁신 지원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창업과 혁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대학은 학생들이 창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창업 지원 프로그램, 스타트업 엑셀러레이터, 투자 유치 지원 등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또한 대학 내에 혁신 연구소를 설립하여 학생들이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문화적 다양성과 포용성 강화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문화적 다양성과 포용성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대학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서로 존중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함께 학습하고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포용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나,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 달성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 에스디지즈 달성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대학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연구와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환경보호, 에너지 효율, 사회적 평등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학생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또한 대학 자체적으로도 지속 가능한 캠퍼스 운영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대학의 존재 이유를 재정립하는 것은 단순히 교육 방식의 변화를 넘어 대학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대학은 이제 지식 전달의 공간을 넘어 비판적 사고와 창의성을 키우는 공간, 평생 학습의 허브, 에이아이 윤리와 사회적 책임을 교육하는 공간, 학문 간 융합과 혁신을 촉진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대학은 에이아이 시대에 더욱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대학 간 협력을 강화하여 보다 혁신적이고 효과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대학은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